김문수 후보가 굉장히 자랑했던 여론조사 결과죠.
네. 이게 이재명 후보가 46%, 김문수 후보가 41.6% 이렇게 해서 굉장히 오차 접점 내로 차이가 좁혀졌다.
이건 좀 여론조사가 굉장히 좀 수상하긴 해서.
자유통일당이나 개혁신당이나 그다음에 국민의힘 후보 국민의힘 지지층들을 우리는 공이 전화번호를 가지고 있어요. 자료도 가지고 있는데 그 전화번호를 절대 우리는 안 써요.
근데 예전에도 RDD로 하면은 대표님께서도 그 말씀하셨잖아요. 이렇게 이걸로는 그래도 그 가지고 있는 표본을 섞을 수 있다고 말씀하셨.
그런데 그걸 섞는 거는 도덕적으로 해이고 섞을 수 있는데 우리는 안 섞습니다.
우리는 안 섞는다는 말보다 섞을 수 있다는 얘기가 더 귀가 솔깃하네요.
그러니까요.